전라남도 장흥군 남해 가까이에 있는 천관산을 다녀온 영상입니다. 아시다시피 나무 없는 능선에 나열된 기암들은 장관을 이루고 좋은 날씨 덕택에 주변도 일일이 살펴볼 수 있는 영광을 얻었습니다.
천관산은 지리산, 월출산, 내장산, 내변산과 함께 호남의 5대 명산 중에 하나로 노령산맥의 맨 끝에 있는 산이죠. 뚜렷한 암봉이 많이 있는 이 산은 아기바위, 사자바위, 중봉, 천주봉, 관음봉, 선재봉, 대세봉, 석선봉, 돛대봉, 구룡, 갈대봉, 독성암, 아육탑 등을 비롯한 수십 개의 기암 괴석과 이름 있는 봉우리들이 꼭대기 부분에 비죽비죽 솟아 있는데 그 모습이 주옥으로 장식된 천자의 면류관 같다 해서 천관산이라고 부르기도 했답니다. 정상에 올라서면 남해안 다도해, 영암의 월출산, 장흥의 제암산, 광주의 무등산까지 한눈에 볼 수 있고 또 정상 부근으로 억새밭이 5만여 평이 있어 매년 가을 이곳 천관산 정상 연대봉에서 억새 능선 사이 약 4km 구간에서 천관산 억새 축제가 열리기도 합니다. 산의 크기는 월출산보다는 작지만 기암 괴석은 버금간다고 할까요?
관산고등학교 간판 있는 데서 복당교에서 바라본 천관산이에요. 관산고등학교를 지나서 백련사가 나와요. 백련사 앞에 있는 커다란 고목이 백련사 조그만한 사찰이에요. 길가에 우측으로 있는 효자성이에요. 장안사 앞에 하는데 요 앞에까지 버스가 들어오는구만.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장안사 입구에 막 들어서니까 안내판이 있고 육각정이 있고, 여기 가서 보죠. 연대봉은 3.2km, 환희대 2.6km, 장천채 200m. 여기 있는 육각정은 영월정이에요. 영월정 앞을 막 지나서 지금 장천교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장천교에서 조금 올라오니까 보호수라고 소나무가 하나 있고, 바른 쪽에는 주변에는 동백나무가 많고, 지금 막 지나온 그 건물은 장천재네. 운동시설이 많이 돼 있고, 장천재는 지나왔네. 2, 3코스 중에서 갈림길에서 우리 3코스로 택해서 갑니다. 체육시설 있는 데서부터 이제 경사가 좀 있고 한 2분 만에 능선에 올라왔어요. 조금 전 능선이 아니라 안부를 넘어서 평탄한 길을 계속 넘어오면 개울을 만나는 거예요. 개울을 지나서 이제 환희대로 지금 올라가는데 환희대는 1.9km예요. 해발 300m 환희대로 가는 능선길 뒤돌아본 거예요. 저 앞에 보이는 게 장안사 그 다음에 그 뒤에가 관산읍. 저 관산고등학교 한가운데 345m 올라오니까 이제 개괄지 주능선에 닿는구만. 개울을 건너서 이 개괄지 주능선까지는 한 20도 정도 되는 흑경사길이었어요. 좌측 능선에 나타난 바위들인데 왼쪽 능선에 있는 길이고 해발 440도부터 멀리 바다가 보이기 시작하는구만.
선인봉을 왼편 능선으로 넘습니다.
쪽으로 지금 돌아갑니다.
선인봉 밑을 지나면 또 이런 바위가, 선인봉을 지나서 돌아보면 이렇게 보이네요.
요 밑에다 북쪽으로 능선이, 우리가 지금 오르는 능선 환희대를 지나서
동남쪽의 정상 주변 바위들,
왼쪽 능선으로 바위들이 쭉 있는데 바위 하나하나가 아주 오밀조밀하게 생겼어요, 전부.
왼쪽으로는 장안사서부터 올라오는 제2코스인데 여기에는 양근암, 봉황봉, 할미바위인 전망암 등이 있어요. 그렇지만 아직 이름을 받지 못한 바위들도 많이 있어요.
다행히 해가 구름에 좀 가리는구만.
이번에는 우측에 대세봉에서 갈라져 나가는 북쪽 천관사 능선 기암들을 보겠습니다.
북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이름은 알 수 없지만 바위를 하나씩 하나씩 봅시다.
왼쪽으로 본 연대봉 앞에 있는 한 20, 30m 된 바위고, 저위가 이제 천관산 정상인 연대봉 쪽이에요.
지금 앞에 보는 이 바위는 종봉인데 그 안에 금강굴이 있고 그 굴 밑에는 샘이 있습니다. 환희대는 여기서 아직 1.2km 더 가야 돼요.
예, 여기 우물이 있습니다. 지금 금강굴이 있던 종봉이고,
이제 세 번째로 맞이하는 큰 바위인 노승봉으로 올라갑니다.
좋네. 종봉 바로 다음에 나오는 바위인 노승봉.
이 대세봉에서 북쪽으로 능선이 갈라져 나갑니다. 대세봉에서 북쪽으로 갈라져 나가는 능선 위에 있는 바위들인데 이름을 모르겠네요.
뒤돌아보죠. 아, 노승봉하고 그 다음에 바로 얼마 떨어져서 있는 이 종봉, 노승봉 다음에 있는 암봉인데
여기서 북쪽으로 능선 하나가 갈라져 나갑니다. 대세봉으로 오르는 길은 경사도 있고 로프도 있네요.
대세봉.
대세봉. 뒤돌아본 대세봉과 그 밑으로 우리가 올라왔던 바위 뒤로 뒤편에서 보는 거예요. 저 아래가
자연이 빚어놓은 이 바위 하나하나가 아주 진귀할 뿐입니다.
종봉하고 있는 데인데, 자,
동북쪽으로 뻗은 능선은
억새밭이 쫙 늘어서 있어요. 천주봉, 천주를 깎아 기둥을 만들어가지고 구름 속으로 꽂아 세운 것 같다고 해서 불가에 깃발을 달아놓은 보찰이라고도 하고 이걸 천주봉이라고 하는데, 그 어디로 대세봉이 있었죠. 마치 바위들끼리 옹기종기 모여서 무슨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바위가 저렇게 다정하게 서로 앉아있어요. 북쪽으로 지금 딸려있는 능선을 보는 거예요.
바위 모양이 움직이는 위치와 보는 각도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어디가 어딘지 구분하기가 어렵습니다.
천주봉 쪽을 한번 더 뒤돌아봤고, 저 바른 쪽이 이제 관산입니다. 앞쪽으로 지금 내가 가고 있는 바위인데 이것도 마치 바위 동네가 앉아서 이야기하고 있는, 여기 갈림길이에요. 환희대로 가는 갈림길에서 올라온 길을 뒤돌아본 겁니다. 저쪽에 천주봉. 그 밑으로 우리가 올라온 거를 남쪽 면에서 지금 바라보는 거예요. 저 앞에 종봉이 있었고, 뒤에 보이는 게 환희대 쪽을 한번 보죠. 이쪽이 이게 지금 시양림하고 환희대. 여기서 점심을 먹었습니다.
아니 근데 이 자식이 겁도 없어?
이 자식이 이거 점심 제대로 먹네.
하루 강아지 무서운지 모른다고 말이야?
아주 점심 먹기가 좀 따뜻한데 좋은데. 연대봉하고 저쪽에 무슨 봉인가 하고 두 군데 저 뒤에 봉우리하고 그 환희대하고 연대봉 갈림길 저 밑에는 점심 먹은 곳인데 아주 따뜻한데 점심 먹기가 참 좋아요. 갈림길에는 안내판이요. 탑산사 1.8, 구룡봉 0.6, 연대봉 1km인데 저 앞에 보이는 게 연대봉인 것 같습니다. 북쪽으로 여기서 나 있는 능선 같고, 다시 한번 올라온 저 뒤로 끝에 저기 종봉인가 저가 보이는구먼. 연대봉으로 건너가는 길 중가운데 능선에 있는 그 바위들이에요. 저쪽으로 내려가면 그게 관산 쪽입니다. 그러니까 크게 네 능선으로 나눌 수 있겠구먼. 우리가 올라온 그 환희대 가는 쪽 능선이 있었고, 연대봉에서부터 그 네 번째 능선이 되겠구나. 당겨지는 거. 그리고 이제 요 앞에 있는 게 세 번째 능선. 요건 우리가 올라온 능선. 그 다음에 이 나온 능선 저 뒤로 다 이 뒤가 바위가.
환희대인 대장봉을 조금 지나 지나온 서북릉을 돌아보면 아주 잘 보이네요. 환희대 오르기 전에 지나온 천주봉이 보이고요. 다음에는 구정봉이라고도 불리우는 대세봉, 그리고 스님 모양이 있는 노승봉, 그 다음에는 바위에 굴이 있던 종봉, 그리고 맨 끝에는 선인봉이 보이네요.
북쪽에서부터 이건 네 개의 능선이 전체가 있는데 북쪽으로부터 여기 세 번째 능선. 앞에 보이는 게 이제 억새밭길로 쭉 가는데 요게 그 여기 높이가 나와 있는 데고, 저 끝에 보이는 게 지금 계속 거기까지는 억새밭이에요.
연대봉.
헬리콥터장이 있고 또 두 번째 헬리콥터장이었는데 여기서 금수굴 장천재 쪽은 1km고 헬리콥터장 바로 뒤에 여기서부터 100m 지점 이쪽으로는 감로천이 있다고 돼요. 불영봉서부터 보이는 억새밭 좀 봐. 아주 그냥 빛나는 거 보세요. 남서쪽으로 가는 겁니다. 저 뒤에 감로천이 있다고 돼 있고 이 천관산이라고 나와있네.
여기는 천관산의 최고봉인 723m의 연대봉이고 다음으로 높은 데가 720m의 환희대예요.
연대봉이고 이 천관산이 이거 어떻게 천관산이야? 마치 참 천관산 연대봉이지. 연대봉에 올라가는 길과 안내판. 안내판인데 여기 자세히 섬하고 소개가 돼 있는데 알아보기가 좀 힘들고, 저 멀리 보이는 게 완도. 우리는 이 바른 쪽으로 내려갑니다. 바른 쪽 능선으로. 뒤돌아봅니다. 680에서 700 정도의 능선 길게 생겼죠. 아까 그 갈림길 점심 먹던 데고, 계속 이렇게 쭉 계속 억새밭으로 가지고 그래서 연대봉까지 와서 동남쪽으로는 저수지가 하나 있고 저쪽에 완도 쪽을 675m의 능선 갈림길인데
여기서 오른쪽 길로 가요.
조그만 바위예요. 거의 이제 능선 끝에 가까이 온 것 같은데 여기도 갈림길이 하나 나왔는데요.
우리는 오른쪽으로 갑니다.
다른 쪽으로 있는 능선 한번 따라가 보죠. 암봉이 조금은 있구먼. 자, 이제 능선에서 앞에 마을이 보이는데 저쪽이 아니 저수지를 지나서 저 능선 쪽에 있는 저가 아마 외동리 마을인 것 같습니다. 내려온 능선을 한번 따라서 이렇게 오고 있어요. 네, 여기 갈림길에서 왼쪽으로 왔고 또 여기 갈림길에서 왼쪽으로.
북쪽으로 보이는 봉황봉, 그리고 남쪽으로 하산할 수동리 저수지.
그리고 여기 이제 쭉
저 뒤 동남쪽으로 남해에 보이는 게 완도의 평일도.
내려가는 길은 완만하게 그냥 흙자갈길로 오다가 해발 400서부터는 저수지 있는 데까지는 아주 급경사에 35도 되는 경사에다가 단순 자갈길이라 이 내려가는데 어렵네. 저긴 저수지. 저수지 가까이 와서는 아주 너덜지대를 또 내려가야 되는 거예요. 자, 이 너덜지대인데 아주 내려오기가 참 힘들었어요. 여기 지금 하산하기 3시간 한 20분 만에
수동리 수동 제2저수지 임도에 나왔어요.
다른 쪽으로 갑니다. 지원 수목원이고 저 위에 보이는 게 댐이에요. 저수지 댐. 이 세 장 비 있는 데가 이제 도로하고 연결되는 데고, 뒤에는 관덕 버스 정류소가 있네. 아니, 버스.
이렇게 해서 약 4시간 반 만에 천관산 산행을 모두 마칩니다.